오늘은 사무엘상 십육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움을 받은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고 그 대신 다윗이 선택을 받아 기름 부음을 받는 장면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게 되면 사울과 이새의 여러 아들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지만 누구도 눈여겨보지 아니하였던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필이면 양을 치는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을 수가 있었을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것을 살펴보기 전에 오늘 십육 장 앞부분에 보게 되면은 사울을 하나님께서 버린 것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기에 그 부분을 먼저 다뤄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은 왜 사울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신 것에 대해서 오늘 십육 장 일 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여러분들은 이미 사울이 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했는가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것은 두 번이나 하나님의 시험에 낙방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기만 하면 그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두 번 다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다가 그는 낙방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한 번은 전쟁을 준비하기 위하여 길갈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고 전쟁터에 나가야 되는데 사무엘이 돌아오지를 않습니다. 이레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오지 아니하고 사람들은 흩어지기 때문에 사울은 불안한 나머지 자기가 제사를 지냈던 적이 있습니다. 그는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고 말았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약한 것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은 돈에 약할 수가 있습니다. 또 명예에 약할 수가 있습니다. 또 쾌락에 우리는 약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울이 사람에게 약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약한 점이 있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사울이 또 한 번 하나님의 시험에 들지 못했던 것은 아말렉과의 전쟁이 있었을 때에 하나님은 그 전쟁이 성전이라고 그랬는데, 그리고 전쟁에서 모든 것들을 진멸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좋은 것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때도 사울이 말하기를 자기는 모든 것들을 진멸했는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기 위하여 이 좋은 짐승들을 가지고 가기를 바래서 그런 행동을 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시종일관 오늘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사람에게 묶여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 앞에 붙들려야 되는데 오늘 사울은 사람을 의지했던 것들을 너무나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은 여기에서 무너졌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때로는 우리에게 부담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말씀을 품고 우리는 기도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다시는 외모를 보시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울의 이러한 사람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시고 너무 실망한 나머지 새로운 왕을 세우기 위하여 사무엘에게 기름을 붓도록 하십니다. 기름을 붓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일꾼이라고 하는 표시입니다. 구약시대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왕이나 선지자나 제사장들에게 기름을 부었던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베들레헴으로 내려갑니다. 그곳에서 새로운 왕에게 기름을 붓고 제사를 드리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아직 그 기름 부을 왕이 누구인지를 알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에 삼 절 뒷부분에 보니까 내가 너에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고만 하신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꼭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무엘은 순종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사무엘을 닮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드디어 베들레헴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성의 장로들이 떨면서 사무엘을 맞이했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선지자가 방문할 때에는 무언가 지적을 받기 때문에 그들은 오늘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 절 뒷부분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가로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렇게 인사를 하는 장로들에게 제사를 드리러 온 것이니까 이곳에 모두가 모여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 이새의 가족들도 그곳에 모이게 됩니다.
사무엘은 모인 사람들 가운데 유독 눈에 확 띄는 사람이 있어서 내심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하나님이 저 사람을 선택하고 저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외모가 너무나 특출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그것이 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사람의 외모를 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흔히 사람들은 외모를 중요시 여깁니다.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다시는 나는 외모를 보지 않겠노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새의 모든 아들들이 다 지나가도 하나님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은 참으로 난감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새에게 말하기를 이 아들들이 다냐고 물어봅니다. 그때 이새는 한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은 지금 양을 치고 있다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사무엘은 그 아이를 데리고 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자신의 마음에 합한 다윗을 불러 기름을 붓도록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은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이제는 그 사람의 마음 중심을 보시겠다고 말씀하시는 대목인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사울은 외모가 너무나 특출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첫 번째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것을 너무나 후회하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절대로 외모를 보지 아니하고 마음을 보시겠다고 결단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싶다고 모든 사람이 왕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야망이 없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그가 왕이 되려고 하는 야망이 있었다면 들판에 있지 않습니다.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그는 그 자리에 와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러한 모습을 보시고 너무나 마음에 흡족해 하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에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말씀을 자주 거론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 지켜보고 계시는 것은 우리의 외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오늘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육 장에는 구제와 기도와 금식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외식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형식적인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욕심을 가지고 야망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 야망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것은 천국에 대한 소망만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람을 자꾸만 의식한다면은 거기에는 실망도 있고 원망도 있고 불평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런 것이 없을 거예요. 시간이 흐른 후에 이새의 아들 다윗이 그 자리에 불려왔습니다. 그가 그곳에 왔을 때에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이 십이 절 후반부에 있는 이가 근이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무엘이 즉시 일어나 소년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을 때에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소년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일생 동안 그에게 여호와의 신이 임하도록 기름을 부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에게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또한 물붓듯 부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살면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늘 평안하게, 늘 기쁨으로, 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